출애굽기 31장 14절과 15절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너희는 안식일을 지킬지니 이는 너희에게 거룩한 날이 됨이니라. 그날을 더럽히는 자는 모두 죽일지며 그날에 일하는 자는 모두 그 백성 중에서 그 생명이 끊어지리라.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큰 안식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것이라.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누구든지 반드시 죽일지니라. 아멘. 조금 전 읽은 14절을 보면 하나님은 너희는 안식일을 지킬지니 이는 너희에게 거룩한 날이 됨이니라고 하시며 아주 엄중하게 명령을 하십니다. 여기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질문을 하나 던져야 합니다. 목사님, 구약의 안식일은 분명히 토요일인데 왜 우리는 일요일, 즉 주일에 모여 예배를 드립니까? 우리가 계명을 어기고 있는 것 아닙니까? 혹시 이런 의문 가져보신 적 없으신가요? 이것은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우리는 안식일의 정신을 폐기한 것이 아니라 안식일을 완성하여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. 구약의 안식일은 하나님이 천지 창조를 마치시고 쉬신 것을 기념하는 날입니다. 즉, 옛 창조, 올드 크리에이션의 완성을 축하하는 날이었죠. 엿새 동안 열심히 일하고 일곱째 날에 쉬는 것, 이것은 창조의 질서였습니다. 그런데 인간이 죄를 지으면서 이 창조의 질서가 깨져버렸죠. 죄인이 아무리 육체적으로 쉰다 한들 그 영혼에 참된 평안이 있겠습니까? 죄책감과 사망의 공포가 우리를 짓누르는데 토요일에 일을 안 한다고 해서 그것이 진짜 안식이 될 수 있을까요? 불가능합니다. 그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죠. 주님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의 값을 지불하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. 그날이 언제입니까? 바로 안식 후 첫날, 오늘날의 주일입니다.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? 토요일이 옛 창조의 기념일이었다면 주일은 예수님이 죄와 사망을 해결하시고 우리를 다시 만드신 새 창조, New creation, 즉 재창조, recreation의 날인 것입니다. 우리는 단순히 쉬기 위해 주일에 모이는 게 아닙니다. 죄의 빚을 탕감받고 이제 너는 자유다라는 해방의 선포를 듣기 위해 주일에 모이는 것입니다. 만약 우리가 율법에 매여 있다면 예배에 나오지 못하는 분들은 두려움에 떨어야 할 것입니다. 본문 15절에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누구든지 반드시 죽일지니라 라는 무서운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? 그러나 우리는 두려움 때문에 주일에 모여 예배드리는 것이 아니죠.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그 은혜, 그 감격 때문에 자발적으로 달려 나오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오늘 우리가 지키는 주일은 노동으로부터의 도피가 아닙니다. 죽음으로부터의 승리를 선포하는 축제입니다. 혹시 지난 한 주간 세상의 짐과 죄의 무게 때문에 짓눌려 오셨습니까? 괜찮습니다. 교회로 잘 모이셨어요. 주일이 바로 그 무거운 짐이 벗겨지는 날입니다. 우리가 토요일이 아닌 주일에 모이는 이유, 그것은 내가 다 이루었다 하신 주님의 음성 안에서 참된 쉼을 누리기 위함입니다. 그러니 주일마다 모든 의무감은 내려놓고 부활하신 주님이 주시는 새 생명의 호흡을 깊이 들이마십시오. 그 생명력이 여러분의 일주일을 다시 살아내게 할 것입니다. 매 주일마다 주님의 부활을 나의 승리로 받아들이며 참된 안식을 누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